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진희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 외관부터 해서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wide mono long tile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삼 층까지 이용하시는 철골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지붕은 징크 마감되어 있고요. 벙커 주차장을 포함하고 있고 실내 내부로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시게 될 것 같아요. 자, 주차장부터 보실까요? 자, 주차장 내부 보시면 차량 두 대 넉넉하게 주차하시고도 안쪽 공간이 여유로워서 수납 공간도 더 활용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 두 대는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죠?
네, 그리고 오버헤드 옵션에 포함되어 있고요. 바닥도 보시면 컬러 콘크리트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수전과 전기시설 모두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문이 두 개가 보이는데요. 한쪽은 창고 공간, 보일러실이고요. 그리고 한쪽 공간은 일 층 내부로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먼저 안쪽 공간부터 보실까요? 자, 이쪽 공간이 창고 겸 보일러실인데요. 이 주택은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지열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지열 보일러가 난방비가 굉장히 저렴하죠.
네, 또 전원주택에 태양광을 설치하신다면 좀 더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외부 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좀 만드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주차장과 바로 연결되어서 또 편하게 쓰실 것 같아요.
네, 또 이쪽 공간 보시면 여기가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죠. 이쪽으로 팬트리 장을 또 짜신다면 좀 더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 공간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별도의 출입문인 거죠.
네, 일 층과 연결되는 별도의 출입문이고요. 보시면 안쪽에 신발 수납칸이 또 만들어져 있죠. 또 세 칸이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출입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바닥은
마루, 마루로 되어 있네요.
네네.
그리고 중문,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또 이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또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어, 굳이 저쪽 창고로 안 써도 되겠는데요? <laughs> 네.
네, 여기는 곳곳에 수납 공간, 창고 공간이 여유롭게 많아요.
여기는 수납장까지 짜놓으니까 훨씬 더 편하게 쓰실 것 같아요.
이쪽은, 네, 이쪽은 뭐 식료품이라든가 생활용품 등 이쪽에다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층 공간이라 시원하네요.
네.
네. 문 달릴 거고요.
네, 이쪽 계단이 보시면 일 층 내부하고 연결되는 공간인데요. 이 계단 및 공간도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해서 내부로 또 진입하는, 어, 계단이 따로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바깥쪽으로, 네.
저 대문을 또 보셔야 되니까
자, 이쪽 공간에 대문이 설치될 예정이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현관 앞쪽으로 해서 잔디마당이 좀 설치될 예정인데요.
그리고 이 단지 내 도로 보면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손님들 오시면 이 벽 쪽으로 잠깐씩 주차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 계획관리 지역이라 잔디마당이 넓진 않지만 어, 어느 정도의 조경이 좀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안쪽으로 데크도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데크 테라스가 이 집 주변으로 뒤쪽까지 이어진 것 같아요. <laughs>
자, 현관 쪽으로 오시면 그리고 이쪽 공간도 위쪽 천장 포치 형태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이 좀 잘 되겠죠.
조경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쪽에.
네. 그리고 현관 앞쪽까지는 석재로 마감해 주었고요. 위쪽도 포치로 되어 있습니다. 도어록 설치되어 있고요. 앞에 전실 공간입니다.
이제 여기가 메인 현관인 거죠.
네, 전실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죠. 기역자 모양으로 신발 수납장 아홉 칸이나 되어 있어요. 식구들 많으신 분들한테도 넉넉한 수납 공간이라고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지층에 또 현관이 별도로 있으니까 또 두 군데로 나눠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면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이 굉장히 넓죠. 이렇게 양개도어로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개도어로 열기 때문에 넓은 커다란 짐 같은 것도 충분히 옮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쪽 부분이 네, 네, 벙커 주차장 내에서 올라오실 수 있는 계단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까 주차장에서 올라왔던 별도 출입문이죠.
자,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좌측에 침실 공간 있고 안쪽으로 보면 주방 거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도록 할게요.
어, 거실 정말 넓어요. 그리고 양쪽으로 큰 창이 있으니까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예, 시야감이 굉장히 좋죠. 양쪽으로 큰 통창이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보이는 숲 전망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벽면 모두 전체적으로 도장 마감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창호는 어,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을 설치해 주었고요.
뭐 전창이라서 훨씬 시원한 개방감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이쪽이 아트 월 자리가 되겠네요. 보시면 이쪽에 티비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맞은편 쪽으로 소파월 자리, 그리고 어, 아트 월 자리 쪽 옆쪽으로 보시면 벽면에 이렇게 난로가 설치되어 있어요.
겨울에는 또 유용하게 쓰이실 것 같아요.
네, 인테리어 효과도 좀 줄 것 같고요. 그레이 톤으로 어, 마감된 어, 인테리어 공간이고요. 이, 보시면 이 버튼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르블랑 제품.
네, 고급 제품으로 사용해 줬고요.
네.
바닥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원목마루가 설치되어 있어요. 고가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리고 이쪽으로 소파월 자리 뒤쪽으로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고요.
뒤쪽 공간 보시면 다이닝 룸 공간과 거실에서 연결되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으니까 주방에서도 나가실 수 있고 거실에서도 나가실 수 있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바깥쪽은 다이닝 룸에서 보시고요. 주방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이 약간은 분리형 구조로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도장 마감된 주방 가구가 굉장히 견고하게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어, 보시면 보조 개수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수전도 깔끔하고요.
또 고급스러운 제품이네요. <laughs>
네, 이 상판이 뭘까요?
이게 인조 대리석보다 약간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네, 자, 뒤쪽에 보시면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옵션에 다 포함되어 있고요. 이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광파 오븐도, 어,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주방도 별도로 설치되어 있네요.
네, 주방과 거실 별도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조리하시면서도 시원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음.
안쪽으로 보면 화이트 톤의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 디오스 제품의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고요.
삼 구 매립형
위쪽으로는 매립형 후드가 넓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어,
법랑 제품인데 화이트 톤이에요. 화이트 톤에 또 이태리 제품의 수전, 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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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으로 보시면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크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 한쪽 편은 네,
원목 문양의 주방 가구로 시공했는데 여기는 이제 홈바로 하실 수 있게 이제 약간의 수납 공, 예, 공간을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공간, 예,
여기 이제 커피 머신이라든지 소형 가전제품 놓으시고 홈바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네.
옆, 옆에
자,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도 이렇게 시스템 망장이 들어가 있어서, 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네, 유용하죠, 이런 게.
저 안쪽까지 다 수납하실 수 있고,
자, 이렇게,
그리고 식탁은 지금 육 인용 놓아져 있는데 팔 인용까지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팔 인용까지 충분히 배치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자, 이렇게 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봄, 가을에 이렇게 열어놓고 쓰시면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뭐예요? 지금 여름인데도 굉장히 시원해요.
네, 이쪽으로 안쪽으로 보시면 데크 처리되어 있고 조금의 조경수가 심어져 있어요.
예.
철제 울타리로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도 바베큐 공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어, 여기도 야외 테이블 놓으시고 또 야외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수전도 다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폴딩 도어 진짜 너무 좋은 공간이에요, 여기. <laughs>
네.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보조 싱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리기구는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으면 편안하게 좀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 가지고 계신 냉장고 있으시면 이쪽에다 한 대 더 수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네네.
그리고 세탁실은 이 층에 있으니까 여기는 다용, 보조 주방으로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일 층 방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침실 공간 보시면 부모님과 자녀분 합가를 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침대 놓으시고 이쪽 한편으로 수납 공간 마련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녀방이나 부모님 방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게 일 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욕실인데요. 일 층에 방이 있다 보니 샤워 부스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사용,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넓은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바깥쪽으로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깔끔하게 물튀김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거울 수납장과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욕실용품 그리고 일체형 비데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거울, 네. 네. 자, 다음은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이 원목 마루가 계단에 참나무로 아, 고급스럽게 보기에도 고급스러워 보여요.
참나무. 네네. 저
그리고 올라오시면서 이 뭐예요? <laughs> 와, 대박.
통창이 이렇게 픽스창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시원시원하죠?
네, 시원하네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침실 두 곳과 세탁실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안방 공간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공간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죠?
어, 사이즈도 좋은데 여기 헤드 부분 왜 이렇게 멋져요? 여기 아트월 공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어, 여기는 진짜 한숨 자고 싶은,
어, 저는 수납 공간인 줄 알고 열어보려고 했더니 무늬로 어, 멋지게 또 간접 조명까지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무늬목으로. 네, 그리고 바깥쪽으로 테라스 공간과 또 이어지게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면은 어, 벽지로 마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월 패드도 또 안쪽에,
어, 이 층에서도 이제 손님 오시면 다 보실 수 있고요.
네, 자, 바깥쪽 테라스 공간 보시게요.
어, 대박. <laughs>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길게 넓게 설치되어 있어요.
네.
전체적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거기 이제 세탁실에서도 바로 나올 수 있고 안방에서도 나올 수 있죠.
네. 세, 네, 세탁실에서 나오는 문 따로 있고 안방에서 또 연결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기둥이 있어서 추후에 여기는 썬룸 시공하셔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썬룸하기 딱 좋네요.
네, 앞쪽으로 강화유리 안전하게 들어가 있고 전기, 수도시설 모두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티테이블 놓으시면은 부부만의 공간으로 잘 활용하실 것 같아요.
충분히 활용하시죠.
네.
여기 썬룸을 시공하신다면 사계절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숲전망이 물론 이제 단지가 형성이 되면은 가려지겠지만 <laughs> 아직까지는 너무 좋네요.
네. 방에서 사용하시는 드레스룸과 욕실 공간인데요. 아, 이쪽도 꽤 놀랄만한 공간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한쪽 편에는 따로 이렇게 문을 설치해 주었어요. 다 양개도어로 해서 열고 들어가시면 디귿자형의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쪽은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을 설치해 준 것 같아요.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화장대도 화이트 톤으로 설치되어 주었고요. 시스템 창호가 들어가 있네요.
네, 환기도 되니까 어, 잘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는 이제 붙박이장과 스타일러,
스타일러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욕실.
안방 욕실이죠.
와, 네, 욕실도 굉장히 넓죠.
안방 욕실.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청소 편리하시게 수도관 들어가 있어요. 전면부에 보시면 이렇게 카운터형, 어, 세면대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넓은 조명 거울이, 와, 전체적으로 큰 거울이 들어가 있네요.
어, 정말 제일 큰 조명 거울 같고, 여기 매립형으로, 네,
수전 들어가 있고요. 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서 드라이기나 핸드폰 충전하실 수 있게끔.
매립형 수납도 잘 들어가 있네요.
어, 네. 한쪽 편으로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이야말로 진짜 매립형 수전.
네, 매립형으로. 그리고 타일도 약간 나무 원목 느낌이 나네요.
네. 그리고 오른편으로 보시면 이거 욕조?
욕조, 뭐 아이들 있으면 여기 수영장 <laughs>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작은 놀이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욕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까, 되겠습니다.
네.
햄펠 온풍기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픽스창과 와이드한, 어, 환기창까지 습기 제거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에 있는 세탁실 공간인데요. 와, 세탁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협소하지가 않아서, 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배치하셔도 여유 공간이 있고요. 일렬로 배치하셔도 되는, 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외부 테라스 공간과 이어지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또 빨래 널기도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한쪽 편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애벌 빨래 하실 수 있게 보조 싱크도 들어가 있고요. 밑에 공간까지 수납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네요. 환기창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요. 어, 수납, 여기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제가 본 다 세탁실 중에 가장 큰 것 같아요.
다용도실도 있어. 네.
여기 뭐 진짜 티테이블 하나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이쪽에. 네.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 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욕실이에요. 일 층이, 일 층 욕실이 그대로 올라온 듯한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샤워 부스 따로 만들어 주었고요. 마찬가지로 크기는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블랙톤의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어, 일 층 구조와 마찬가지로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아치.
스프레이 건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이 층의 작은 방 공간인데요. 자녀방으로 주시면 딱 알맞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침대 배치하시고 책상 정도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수납 공간도 여유 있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환기창도 넓게 들어가 있어요.
음, 자녀방으로 쓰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투톤 벽지를 이용해서 포인트를 주었고요. 자, 삼 층 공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층 공간 올라오시면 테라스 두 곳과 여기서 사용하시는 이 공간이 굉장히 독특해요.
문을 열어놓았는데 지금 닫으면 와, <laughs> 좋아요.
이렇게 음, 문도 다 도장 마감되어 있고요.
네. 어, 저도 놀랐던 게 지금 이 손잡이라든지 이 문틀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네.
도장 제품이고요.
층고도 괜찮고요. 테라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에어컨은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벽걸이로 대신해 주었고요. 양쪽 낮은 공간 쪽으로 해서 보시면 베드 하나만 놓고 쓰셔도 괜찮을 법한,
매트리스. 여기는 마치 원룸 느낌? 예.
네, 성인 자녀분 있으시면 뭐 여기 좀 탐나는 공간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할 것 같죠? 예.
자,
이렇게 침실로 쓰실 수도 있고 뭐 작업 공간, 서재 공간, 놀이 공간으로도 쓰실 수가 있겠죠.
아니면 네. 네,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가족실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네.
한쪽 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그죠?
네, 보조 싱크대와 원, 쿡탑 들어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라면 정도 끓여 드실 것 같아요.
네. 정도 끓여 먹을 수 있도록. 그리고 한쪽 편에는 이렇게 다 전체적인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서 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 채광창 멋지게 또 무늬가 들어가 있네요.
블록 모형으로 어, 특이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그리고 이제 외부하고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
여기가 이제 이 방에서 쓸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자, 여기도 꽤 큰 크기로 되어 있어요. 외부 주변의 환경까지 보실 수가 있고 안전하게 철제 난간으로 마감해 주었습니다.
아, 숲.
전체적으로 보는 숲 환경이 굉장히 시원시원한 것 같아요.
여기 신현사리는 숲세권이기도 하지만 유일하게 또 철탑이 지나가지 않는 곳이죠.
네, 그래서 인기가 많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해요. 그래서
그리고 맞은편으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또 있는데요.
여기가 좀 크게 되어 있네요.
네, 좀 더 큰 테라스 공간입니다. 어, 철제 난간으로 설치해 주었고요. 전기시설, 수도시설 모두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깔끔하게 네, 타일로 마감되었고요.
바닥 타일, 네, 타일로 마감해 주었고요.
네.
자,
숲세권 전망이 보이네요. 일단은 이제 나중에 이십 세대가 다 단지가 형성이 되면은 이제 단지 모습이 보이겠죠.
네, 굉장히 예쁜 단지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신현사리는 차막힘도 없고 분당 판교와 바로 연결되는 우회도로가 있어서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 신규 오픈한 현장입니다.
오늘 분양가는 아니, 예, 지금 집 퀄리티를 봤는데 가격 대비 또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십억 오천입니다. 네, 실내 구조 쓰임새 있게 잘 나왔죠?
지금 <laughs> 지금 손님이 오셔서 기다리고 계셔서 지금 너무 급하게 했는데, 어, 급한 와중에 또 꼼꼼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는 더 좋은 집의 박진희 부장이었고요.
<laughs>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